포장된 상태에서 카튼 박스를 제거를 합니다. 12kg 드럼 세탁기를 높이 올려 밑에 bottom 박스를 제거를 합니다. 무게는 한 80kg 정도 나가니까 두 분이서 조심히 운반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하부 bottom 쿠션을 발로 밟은 상태에서 들어줍니다. 이렇게 해서 카튼 박스를 높이 드는 이유는 bottom 박스의 높이가 어느 정도 높기 때문에 요거를 제거하기 위해서는 세탁기를 높이 한 60, 한 50cm까지는 높이 들어줘야 됩니다. 포장 박스를 제거 후 후면을 보시면은 터브를 고정하는 4개의 픽스처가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제공된 스패너를 이용해서 후면의 볼트를 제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요 픽스처의 용도는 운송 상태에서 세탁기의 파손을 방지하기 위해 고정하는 볼트 이온이 필히 설치하실 때는 제거를 하셔야 됩니다. 후면에 클럼프에 고정되어 있는 배수 호스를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후면에 고정되어 있는 클럼프에서 배수 호스를 이탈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배수 호스의 후면에 고정되어 있는 클럼프는, 요 저측에 보이시는 클럼프는 제거를 하시면 안 됩니다. 제거를 할 때 행정 중에 사이펀 현상으로 인해서 터브 내부의 물이 다 배수되는 현상이 발생하므로 요거는 제거를 하시면 안 됩니다. 고객집에 설치했을 때 배수구에 배수 호스를 끝부분을 물에 잠기도록 설치하시면 안 되고요. 요거를 바깥에 수평 평지에 이렇게 배수할 수 있도록 설치를 해주면 마무리됩니다. 급수밸브 설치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4개의 볼트를 최대한 바깥으로 돌린 상태에서 윗부분에 있는 커플러를 최대한 바깥으로 돌려줍니다.
그리고 이 부분을 자꾸 밑으로 내려주시면 설치가 더 수월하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수도꼭지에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밑부분의 커플러를 수도꼭지에 갖다 댄 이후 4개의 볼트를 단단히 조여줍니다. 단단히 조인 이후에 하부 쪽에 회전된 스크류를 최대한 안쪽으로 좀 돌리면서 고정을 시켜줍니다. 12kg 뒷면에 보시면 냉수, 온수 두 개의 연결 포트가 있습니다. 파란색은 냉수를 연결하시면 되고요. 빨간색은 온수를 연결하시면 됩니다. 급수 호스의 안쪽에 보시면 고무 패킹이 있는데 그 고무 패킹이 있는지 유무를 확인한 다음에 냉수 포트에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연결할 때는 최대한 안쪽으로 삽입할 수 있도록 일정한 힘을 가해서 고정을 시켜줍니다. 예, 이렇게 하면 이제 그 급수 호스에 대한 설치 방법이 마무리됩니다. 수평 조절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수평 조절은 레벨 풋은 총 4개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후면에 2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우선 기본 세팅은 세탁기를 설치할 때 세탁기를 후면으로 최대한 밀어줍니다. 민 상태에서 풋 4개를 최대한 안쪽으로 조절한 이후에 고객집에 설치를 하게 됩니다. 설치한 이후에는 상부 쪽에 수평계를 설치하여 수평 정도를 판단을 해서 제공된 스패너로 해서 레벨 풋을 조절하게 됩니다. 하부에 보면 볼트가 2개 있는데요. 하부 쪽에 있는 볼트를 스패너에 고정시킨 후 돌려주게 됩니다. 상부 쪽에 있는 너트는 그 고정된 세팅 값을 세탁기에 고정시키기 위해 상부 쪽으로 회전을 시켜 최대한 고정시켜 줍니다. 위쪽에 스패너를 이용해서 최대한 잠가주시면 세팅이 끝납니다. 기본 설치가 끝난 후 벽전원에 전원 코드를 연결합니다.
전원 버튼을 누른 후 표준 코스에서 동작 버튼을 누르게 됩니다. 전원 버튼을 누르게 되면 load sensing 후 급수를 진행을 하게 됩니다. 급수 상황을 자세히 보시려면 세제 박스를 바깥으로 빼낸 후 softener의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바깥으로 인출하여 급수 상황을 확인하게 됩니다. 육안으로 확인이 완료된 이후에는 세제 케이스를 닫아주게 됩니다. 급수 상황을 확인한 이후에 파워를 눌러 종료를 한 이후에 세탁기의 회전 모드를 확인을 하게 됩니다. 코스를 스핀에 맞춘 이후에 다시 동작을 시켜줍니다. 세탁 코스에서 발생한 물을 바깥으로 배수한 이후에 탈수 모드를 진입합니다.